찬송가 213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213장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 <clears throat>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clears throat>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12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212장 찬양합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clears throat> 굳고 <clears throat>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돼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18장입니다. 신약 416쪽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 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입니다. 우리 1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24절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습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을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계피와 향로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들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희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이에 한 힘센 천사가 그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 들리지 <clears throat> 아니하리로다. 너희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포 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아멘. 감사의 예물 드린 손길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주님의 넓으신 사랑의 품에 고이 단잠자게 하시고 이 시간 우리의 잠을 깨우셔서 주 앞에 나와 말씀 앞에 엎드리며 우리 하루 열게 하시니 그 은혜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 선포되는 말씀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들려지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 가운데 새겨져서 우리 하루와 우리 인생의 모든 걸음이 담대하고 당당하게 승리할 수 있는 아버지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앞에 나올 때에 또한 감사의 예물 가지고 나온 귀한 손길이 있습니다. 범사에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드린 그 손길을 기억하셔서 주님 그의 삶에 날마다 감사가 차고 넘치게 하시고 주님께 드림을 기뻐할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만 선포될 때에 그 말씀이 다시 한번 우리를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친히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샘 베풀어 주옵소서. 그 은혜를 갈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이른 새벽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요한계시록 18장은 바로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단지 옛 제국의 이야기가 아니라 옛 제국의 멸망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앞에 서는, 그리스도 안에 바르게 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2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습니다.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요한은 바벨론이 완전히 무너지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 바벨론이라는 것은요, 앞서 잠시 말씀드렸듯이 단지 고대의 한 도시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바벨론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들, 인간의 힘과 쾌락과 돈으로 세워진 모든 세상의 세속적 체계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당시에 성도들은 이 바벨론 하면 로마 제국을 떠올리게 됐었죠. 그들은 엄청난 부와 권세와 화려한 문화와 거대한 군사력을 자랑했으며 겉으로 보기에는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매우 아주 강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그 강한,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그 나라 로마조차도 한순간에 무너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며 선언하시죠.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겉으로 보기엔 단단하고 영원할 것처럼 보이는 것이 참 많습니다. 경제 힘도 그렇죠. 기술의 발전, 문화의 화려함이 마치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바벨론처럼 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신다면 그 어떠한 문명도, 그 어떠한 나라의 강함도요, 그 어떠한 나라의 영광도 바로 한순간에 무너져 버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그 이유는 우리가 믿는 신앙, 우리가 따르는 그 신앙은요, 바로 무너지지 않는 나라를 바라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12장 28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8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지니. 히브리서의 기자는 말하기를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은 자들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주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흔들리지 않는 나라, 그 나라는 바로 그리스도의 나라이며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며 삶의 이유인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땅에 썩어 없어질 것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3절 말씀을 제가 또 한번 읽습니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이 말씀은 바로 바벨론이 세상의 쾌락과 부귀와 세상의 방법들로 바로 사람들을 유혹했다는 말씀입니다. 바벨론, 단지 외적인 제국이 아니라 오늘날 세상의 정신이 바로 이러한 건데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성공이 전부다, 돈이 전부다, 그러기에 너의 욕망을 채워라, 이러한 메시지들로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벨론의 영은요, 여전히 지금도 작동하고 있으며 학생들에게까지도 성적과 입시의 압박을 주고요. 청년들에게는 돈과 커리어로 경쟁을 이끌고요. 우리 어른들에게는 안전과 소유의 욕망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다가옵니다. 하지만 더욱 안타까운 사실은요, 이 문제가 이제는 세상의 이 가치가 교회 안으로까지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예배보다 편안함을 중요시 여기는 마음, 헌신보다는 효율을 따지고 또한 사명보다는 인기를 더 중요시 여기는 그러한 마음들이 바로 바벨론의 포도주를 마신 한국 교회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결코 우리 동도교회는 결코 이러한 이들이 한 명도 없을 줄 믿습니다. 이처럼 요한계시록의 경고는요, 단순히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세상의 마지막 날 이렇게 될 거다라고 세상 사람들에게 주고 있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고 있는 경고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세상의 길을 따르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속한 나라는 세상의 이들과 다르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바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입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이 말하죠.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을 받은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는 세상의 사람들과 다른 길을 가야 하는데 바로 그 이유는 우리는 그들과 달리 하늘의 시민권, 천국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하루하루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결코 우리는 세상에 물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주의 몸된 교회가 세상의 방식으로 변질돼서는 안 되며 성도가 거룩의 정체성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예배의 자리를 통하여서, 개인의 경건의 자리를 통하여서 늘 분별하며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깨어 있을 때에 우리가 이렇게 무너지는 세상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믿음을 끝까지 붙잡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그렇게 늘 깨어 예배함으로써 주님을 따라가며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 절 더 보면요, 바로 4절 말씀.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4절은 말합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거기서 나오라. 이 말은 단지 세상을 떠나서 저 멀리 수도원으로 가라는 말이 아니라요, 바로 세상 속에 있는 그런 바벨론의 가치, 세상의 가치를 벗어버리고 그것부터 구별되어져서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오늘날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우리가 세상에서 공부하고 일하고 돈을 벌지만 그 모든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그것이 바로 거기서 나오라는 말씀의 우리의 실제적인 의미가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2절에 말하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세상 속에서 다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이고요. 우리의 가치관이나 우리의 판단이나 우리의 행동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새롭게 된 사람입니다. 복음으로 새롭게 된 사람은요, 여러분, 단지 교회에서 봉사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제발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마라, 그렇게 우리를 유혹하는 세상에서, 세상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복음으로 새롭게 된 사람의 삶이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며 우리가 이 험난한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말씀대로 사는 것이요, 세상의 기준으로 보기엔 참 한심하고 어리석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말씀대로 사는 그 길만이 생명의 길이며 복된 길인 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거죠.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는 주님 앞에 서는 마지막 그날 예수께서 친히 우리에게 오셔서 승리의 면류관을 우리 모두에게 씌워 주실 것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며 삶의 모든 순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요한계시록 18장의 말씀은 두려움의 메시지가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세상이 그 무엇이 아무리 화려해 보여도요, 그 끝은 다 무너짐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린 사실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세상의 바벨론, 그것은 반드시 무너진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위에 우리 인생을 세우지 말아야 한다는 것. 하지만 그리스도의 나라는 영원히 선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소망을 오직 그리스도께 두어야 한다는 것. 바라기는 오늘 하루 세상의 가치보다 복음의 가치를 붙드는 우리가 되기를, 바벨론의 영광보다 십자가의 영광을 붙드는 우리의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그 길 속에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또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하여서 세상의 바벨론은 무너질지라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 영원히 함께 영원함을 깨닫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부와 성공과 명예에 묶어지지 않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 굳게 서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주의 몸된 교회가, 아니 이 땅의 모든 세워진 한국 교회가 바벨론의 영에 물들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소리에 물들지 않게 하시고 늘 거룩과 진리로 세워지는 참된 교회들, 그렇게 주님께 쓰임받는 진정한 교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또한 우리의 생각까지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그리스도의 나라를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시며 무너지는 세상 속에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붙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른 새벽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 그들의 기도 가운데 친히 찾아가셔서 그들의 마음을 만지시고 살피실 줄 믿습니다. 그 어떤 근심도 염려 두려움도 없게 하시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예수께 아뢰 때에 우리의 모든 생각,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지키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의 모든 아픔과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 변하여서 기쁨과 승리의 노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기억하셔서 날마다 복의 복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루의 시작이 이 시간 기도함으로 시작함 같이 우리 하루의 마지막에 우리가 또한 잠에 드는 그 순간까지도 항상 깨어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 모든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의 입술에 감사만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주심을 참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